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십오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아멘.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는 할렐이라고 불리는 찬송시입니다. 이 시들은 할렐 시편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할렐 시편은 흔히 아시는 할렐루야라는 단어와 연관이 있는 시편입니다. 할렐루야는 찬양하라 라는 뜻의 할렐루아, 여호와의 약식 표현인 야흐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쉽게 말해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한 문장의 찬송인 것이죠. 그래서 이 할렐 시편이라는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포함한 백십삼 편에서 백십팔 편까지의 할렐 시편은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삼 대 절기에 불려졌던 찬송시입니다. 아마도 이 할렐 시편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때 불려졌다는 것은 그 찬송시 속에 그만큼 되새기고 또 기억해야 할 만한 의미가 있다는 것이겠죠.
특별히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절기라고 볼 수 있는 유월절을 경축할 때도 이 시편들이 불려졌습니다. 백십삼 편부터 백십사 편은 유월절을 기념하는 식사의 시작에 불렸고 백십오 편부터 백십팔 편은 식사 후에 불려졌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최후의 만찬이라 불리는 유월절 만찬 식사를 끝내시고 감람산으로 가실 때 제자들과 함께 오늘 본문인 할렐 시편들로 하나님께 찬미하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유월절 식사 후에 불려졌던 시편 백십오 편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본 시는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시고 오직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모든 영광이 우리 인간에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돌아가게 해달라는 이 간구는 가장 먼저 우리의 낮아짐과 겸손을 촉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같은 할렐 시편인 백십삼 편과 백십사 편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나라보다 높으신 분이며 또한 가장 높은 곳에 계심에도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는 분이시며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는 분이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또 등장만으로도 바다도 보고 도망하고 요단도 떨며 물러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들은 출애굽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을 시작으로 모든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그들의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 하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먼저 낮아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도 삶의 여정 가운데 출애굽 혹은 광야와 같이 느껴지는 길을 걷게 됩니다. 하지만 그 길 가운데 먼저 우리의 낮음을 알고 또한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또 기억할 때 오늘 이 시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찬양 시편을 부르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듯이 우리도 오늘 이 시편을 보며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높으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틈만 나면 우상들로 마음을 채우려 했습니다. 그래서 사 절부터는 우상에 대해서 이야기함으로 자신들의 과오를 되새기는 찬양이 이어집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사람이 만든 우상은 이와 같다고 합니다. 겉은 번지르르하게 눈도 귀도 코도 손도 발도 있지만 아무 능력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 그 또한 겉은 어떨지 모르나 속은 텅텅 비어서 아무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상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일까요? 바로 눈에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할 때 우리는 생명력을 잃게 되죠. 눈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돈은 어떻습니까? 돈만 많으면 잘 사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모두가 잘 아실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환상 같은 것입니다. 있다가도 사라지고 사라졌다가도 다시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모든 우상에만 집중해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에는 소망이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 그것들에는 아무 소망도 능력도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눈이 있지만 볼 수가 없는 눈입니다. 코가 보이지만 생명의 숨이 없는 코이죠. 손이 보이지만 무엇 하나 잡거나 누구를 도울 수 없는 손입니다. 발이 있지만 있는 자리에서 한 걸음 내딛지도 못하는 그런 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우상으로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시선을 옮길 때 우리의 삶에 생명력이 돋아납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더 이상 사람이 만든 우상에 의지하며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우상은 눈에 보이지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돈은 눈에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 즉 믿음, 소망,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은 눈에 보이는 우상을 좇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과 그분의 속성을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큰 복을 누리게 됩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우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은혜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여 우상을 좇지 마십시오. 다만 보이지 않지만 이 순간에도 우리의 생명을 유지시키시며 그분의 뜻대로 역사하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직 보이지 않는 그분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오직 그분만을 의지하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오늘 나눈 할렐 시편과 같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이 임할 줄 굳게 믿습니다. 하지만 그 복은 눈에 보이는 신기루나 곧 없어질 환상 같은 세상의 복이 아니라 우리가 지혜롭고 화평하고 화목하게 삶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은혜의 복임을 압니다. 주님, 우리가 그 복을 받아서 내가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기꺼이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